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3편 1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 의로운 자들아, 너희는 주를 기뻐하라. 찬양은 곧바른 자들이 마땅히 행할 바로다. 구원받은 성도는 구원받기 이전과는 분명한 삶의 변화가 나타나야만 합니다. 여러 가지 변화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찬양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사의 근심과 걱정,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했던 입이 예수님을 만나 변하게 되므로 이제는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나를 사랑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을 향해 찬양하는 모습으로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 구원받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특별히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는 성도님들의 입을 보게 되면 항상 찬양이 끊이지 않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말하기를 오 의로운 자들아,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 칭함을 받은 자들아, 너희는 주를 기뻐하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뻐함에 대한 적극적인 표현이 바로 찬양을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찬양은 곧바른 자들, 곧 의롭게 된 자들이 마땅히 해야 될 의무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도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상대방을 향해서 사랑의 편지를 쓰고 싶고 그 사람을 향해 시를 노래하듯이 하나님께로부터 강권하시는 사랑을 덧입게 된 성도는 이제 그 사랑에 힘입어서 입술에 마땅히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표현하는 찬양이 흘러 넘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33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찬양을 해야 하는, 아니 찬양을 할 수밖에 없는 구체적인 몇 가지 사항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4절 말씀 보게 되면 주의 말씀은 옳으며 그분의 모든 일은 진리 안에서 이루어지는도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찬양을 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말씀이 거짓이 없으며 또한 모든 일이 진리 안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은 속이는 것이 없고 모든 것이 진리 안에서 완벽한 공의와 완전한 사랑을 이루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10절 말씀 보게 되면 주께서 이교도들의 계획을 무산시키시며 백성들의 계략들을 무효로 만드시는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교도들이란 세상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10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세상 만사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요즘처럼 우리 주변에서 급변하게 일어나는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 정치나 경제나 안보나 재난이나 역병들, 이 모든 일들이 지금 우리를 위협하고 있고 숨죽이게 만드는 듯하나 이 모든 세력들의 계획을 무산시키시고 자기 백성을 지키시며 돌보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성도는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치시고 변하지 않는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자신의 뜻하신 바를 이루시기 위해서 그 어떠한 세력의 도전 앞에서도 결코 무너지지 않으시고 반드시 놀라운 구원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이야말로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이 마땅히 찬양해야 될, 온 마음과 입으로 영광을 돌려드려야 될 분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사는 모든 것들은 결코 우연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한 모든 것이 하나님의 다스리심 가운데 주어진 선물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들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일터, 우리의 교회와 이 나라와 이 땅을 지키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리며 우리의 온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